안녕하세요. 행복과 미소를 디자인하는 메인아트입니다. 게임 중독을 질병 코드로 정한다. 더블유에이치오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정부에서 이를 받아들인다면 국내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도입이 된다고 합니다. 미국이나 유럽 다른 아시아권의 나라고는 비교하지 않겠습니다. 오로지 국내 기준으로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게임을 육성해야 해요. 게임업계 종사자들을 존중해야 하고 그들의 생존권을 지켜내야 합니다. 우리 아들이 게임에 빠져서 공부를 안 해요. 게임하고 난 뒤 맨날 나가서 싸움질이나 해요. 각자 명분이 있는 주장이죠. 네 명의 각자 다른 환경을 설명할 건데요. 누가 게임 질병인지 맞춰보시기를 바랍니다. 궁금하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공부 잘하는 학생. 본인이 원하는 명문대학은 충분히 갈 실력이 됩니다. 본인도 가고 싶어 하고요. 어느 날 게임에 접하고 하루에 한두 시간씩 매일 게임을 하는데 공부 때문에 숨통이 막혀서 주말에는 자기가 좋아하던 게임을 합니다. 부모님은 걱정하시죠. 게임 때문에 등수에서 밀렸다고. 두 번째, 공부 못하는 학생. 대학 갈 실력은 안 되고 실제로도 갈 마음도 없고 하루에 두세 시간씩 매일 게임만 하고 부모님은 게임 그만하고 공부하라고 매일 야단칩니다. 이 학생 역시 학교 안 가는 주말에도 역시 게임만 합니다. 부모님 역시 게임 때문에 공부를 못한다고 걱정하십니다. 부모님은 게임을 너무 싫어합니다. 게임 때문에 우리 아이가 망쳤다고요. 세 번째, 중산층에 사는 백수. 넓은 방 안에서 전기 걱정 없이 시원한 에어컨 팡팡 쐬면서 돈 걱정 없이 세상의 모든 행복을 모두 가진 양 따뜻한 커피 한 잔에 해맑은 미소와 함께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평일 주말 할 거 없이 맨날 게임만 하죠. 여기 나와 있는 모든 사람들 중에서 제일 게임을 많이 합니다. 오백짜리 컴퓨터도 일시불로 싹 결제합니다. 남들이 정말 갖고 싶어하던 모든 장비는 다 갖추고 있습니다. 돈 걱정 안 하면서 평생 자기가 하고 싶어하는 모든 대로 할 수 있죠. 네 번째 백수는 흙수저에서 마이너스 통장을 갖고 있는 백수입니다. 재산은 굳이 말하지 않겠습니다. 생계가 많이 위협되는 상황입니다. 공과금과 밀린 월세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비싼 외식도 겁나서 못하는 그야말로 하루 인생. 힘들게 돈 모아서 백만 원짜리 컴퓨터를 겨우 장만하죠. 남들은 더 사양 좋고 비싼 컴퓨터를 사겠지만요. 이 백수는 형편이 안 돼서 이것도 감지덕지합니다. 자, 이 네 명 중에서 누가 게임 질병에 걸렸을까요?
정답은 모두 게임 질병이 아닙니다. 그러나 정부에서 더블유에이치오의 주장을 받아들인다면 이 네 명 모두 다 질병이 되는 것입니다. 반대쪽과 찬성 쪽의 머릿속에서 그리는 정답은 확연히 다를 것입니다. 정답을 못 맞출 확률이 높은 것은 당연히 찬성 쪽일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처해 있는 주변 환경보다도 게임을 매일같이 해서 일 년 넘었고 항상 머릿속에서 게임에 몰두해 있고 게임을 하면서 다른 취미는 안 하며 엔딩을 보기 전까지는 끊지 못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질병 코드에 등록된다는 것입니다. 주변의 환경과 부모님들의 무관심 혹은 잘못된 교육 때문에 그 아이가 게임 중독에, 즉 질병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저 같으면 학생들이 오버워치 할 때 옆에서 같이 하겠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앞으로 가고 어떻게 하면 뒤로 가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필살기? 어떻게 했어 이거? 와, 되게 신기하네. 캐릭터 선택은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 이거 좀 가르쳐줘라. 이렇게 게임할 때마다 자꾸 물어보세요. 그 아이가 며칠 안에 게임 접습니다. 농담이고요. 게임을 하기 싫어도 아이들과 같이 어울려 주세요. 그 아이는 나의 친구가 되며 서로 소통할 수 있게 됩니다. 아이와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도구들 중에 하나, 그것은 바로 게임입니다. 최종 결론, 결국 질병이냐 아니냐는 본인 의지에 달려있고 주변 사람이 관심을 가져줘야 합니다. 남이 보는 애매한 기준으로 상대방을 게임 질병이라고 판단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것은 본인 스스로가 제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빠가 엄마가 서로 소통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